꽃을 바라보며 나서 오늘은 좀 낮산책 조금 더 잤지요? 이제 녹음이 펼쳐집니다. 아, 가니 가니 내도 가니 좀만 빨리 났으면 좋겠네. 아, 꽃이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이 이놈의 산에다가 계단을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은 거야? 오솔길이 좋은데. 아, 참. 아이고, 자연 파괴하는 건 참 역시 인간들인 것 같습니다. 오늘 해장산책 좀 쉬어볼까? 산이야 절대 무리하게 올라가서 안 돼. 쉴 땐 쉬고 거시기할 때 거시기하고. 저는 사진 찍을 때 좀 약간 쉬거든요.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. 그럼 딱 갈무리 당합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날씨가 요새 죽여요. 아주 그냥 환장하겠네 아주 그냥.